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9장 14절에서 10장 8절까지입니다. 제목은 나를 지으신 주님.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아멘. 9장 1절에서 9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형벌과 보응이라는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멸망이 가까워졌음을 알리고 있다면 오늘 본문은 호세아 선지자의 애절한 간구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호세아 선지자의 경고라 할 수 있습니다. 9장 14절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지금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범죄와 음행을 바라보면서 분노에 찬 간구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절망을 바라보면서 고난이 당대로 끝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호세아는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절망을 보았습니다. 도저히 되돌릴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형벌이 지나갈 수 없다면 그 형벌이 당대에서 끝나기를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호세아는 10장 2절과 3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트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여기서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 말은 마치 두 남편을 둔 아내처럼 머뭇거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마음이 나누어져서 바알과 하나님을 저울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왕이 없거니와 이 말은 사실 왕은 있었으나 지금 이스라엘이 처해질 고난에서 왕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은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처해진 상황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슬픔과 고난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철학, 가치관으로 어려움을 해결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호세아 선지자는 출애굽 사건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형벌이 지나갈 수 없는 것이라면 그 형벌이 당대 지금의 우리에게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는 아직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만이 끝낼 수 있다는 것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작은 희망마저 사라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장 7절과 8절입니다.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아멘. 아웬의 산당이 파괴된다. 이곳은 베델의 산당을 가리키는데 아담이 타락한 후에 하나님께서 진노의 말씀 중 하나님의 저주를 말합니다.
창세기 1장 17절에서 18절을 보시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지금 이스라엘이 의지하고 믿고 있던 우상들과 왕을 하나님께서 멸망과 파괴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 8절에 우리를 가리라, 이 말씀은 모든 희망이 끊어질 것이고 절망의 상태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지음받은 존재는 지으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지음받은 존재는 지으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 금이 가는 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금은 점점 커지고 깨지게 됩니다. 인간은 살아가면서 삶의 영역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의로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거룩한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은 선보다는 악이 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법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